헝그리앱TV.
다양한 게임을 출시하며 연일 호평을 얻어내고 있는 매직큐브가 이번에는 신작 사다리 용사를 출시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게임인지 함께 보시죠. 사다리 용사는 모두가 알고 있는 사다리 타기 룰과 RPG를 접목한 게임인데요. 우연히 주운 마도서에 그려진 사다리 타기로 악마에게 납치된 공주를 구하기 위해 사다리 섬을 탐험하는 용사의 모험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레벨업 시에 원하는 스킬을 배울 수 있도록 하여서 다양한 성장의 재미를 주었습니다. 단순 사다리 타기만이 아닌 게임 본연의 재미도 충실하였기 때문에 게이머 여러분들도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저는 매 스테이지마다 최상의 루트를 선택하여 사다리를 타야 하는데요. 결과에 따라 필드 아이템을 획득하거나 여러 가지 몬스터들과 전투를 펼치게 됩니다. 안개에 의해 사다리가 가려지기 전에 더 좋은 포지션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하네요. 특히 매번 새로운 게임을 할 때마다 다양한 스타일로 캐릭터를 육성할 수 있는 RPG적 요소까지 접목하여 독특한 컨셉트의 게임이라는 평가를 얻고 있습니다.
매번 비슷비슷한 그런 게임만이 아닌 조금은 독특하고 유니크한 재미를 가지고 있는 사다리 용사 한번 좀 플레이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일상생활에서 흔히 즐길 수 있는 사다리 타기 룰을 활용한 이색 RPG 사다리 용사. 여러분도 지금 저와 함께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TV.